네, 이번 단원은 3단원 우리를 둘러싼 시각 문화입니다. 자, 우리 주변엔 시각적인 문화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모니터를 보고 있는 것도 웹상의 어떤 시각적인 문화죠. 게임, 그쵸? 그 다음에 모바일, TV에서 나오는 영화, 광고, 드라마, 뮤직비디오. 자, 이제 청각적인 문화보다는 어떤 우리는 시각적인 것에 그 문화에 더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아도 사람들의 옷차림, 그쵸? 의상 디자인이 되겠죠. 그 다음에 집안의 어떤 인테리어, 그쵸? 그것도 어떤 시각 문화입니다. 촉각을 위한 디자인은 아니죠. 인테리어가 뭐 이렇게 물론 그것도 좀 가미가 될 수 있겠지만 최우선적으로 시각적인 겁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보통 어른들이 이제 자동차를 고를 때 연비도 따지고 뭐 크기도 따지고 가격도 따지지만 뭐니 뭐니 해도 자기 눈에 예뻐 보여야 되죠. 즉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야 선택을 한다는 겁니다. 자동차도. 이렇듯 우리는 시각 문화가 굉장히 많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시각적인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이 시각이라는 감각이 나머지 다른 감각을 속일 수가 있답니다. 후각이랄지 미각이랄지, 그 다음에 다른 감각을 커버할 수가 있대요. 우리 오감각 중에서 시각이 차지할 수 중요도가 한 80% 된다고 하죠. 그만큼 이 시각이 되게 중요한 겁니다. 걸그룹도 마찬가지죠. 노래가 좋은 것도 있지만 사실 걸그룹에서 주는 비주얼, 그 강렬한 어떤 비주얼이 훨씬 더 끌리게 되죠. 만약에 이쁘지 않다면 노래도 들릴까요?
선생님이 학창시절 좋아했던 핑클입니다. 그러니까 노래가 좋아서 이 핑클이 좋았는지, 핑클의 어떤 이런 비주얼이 끌려서 그 비주얼 때문에 노래가 좋아졌는지 뭐 그건 알 수 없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일단은 비주얼이 따라줬기 때문에 노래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걸그룹은 예쁘네요. 자, 3단원 우리를 둘러싼 시각문화는 그냥 짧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냥 요 단원에서는 아, 얘 내 주변에 정말 이 시각적인 게 굉장히 많구나, 굉장히 중요하구나, 요 정도만 느끼시면 돼요. 어떤 디자인된 거, 뭐 의상 디자인이랄지 게임 캐릭터랄지, 우리가 눈에 보여지는 모든 게 시각문화이기 때문에 너무 광범위해요. 그래서 아, 이만큼 시각적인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것만 인지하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4단원 소통하는 이미지죠. 자, 앞서 말한 것과 같이 우리가 미술 활동은 결국에는 소통하기 위한 도구예요. 글씨를 써서 나를 표현하고 어떤 말을 함으로써 나의 생각을 주장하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이미지로서 나의 상태, 나의 생각, 나의 느낌을 전달하는 거죠. 보는 사람이 없고 아무것도 없으면 뭐 이걸 굳이 우리가 막 이런 뭔가 같이 무인도 혼자 있다면 이렇게 뭔가 극적거리는 것도 덜 하게 되지 않을까. 만약에 내가 그린 그림이나 내가 만든 작품들을 누군가 보지 않더라도 혼자 이렇게 즐기면서 미술하는 행위가 있죠. 그거는 누구와 소통하냐면 내가 나와 소통하는 거예요. 즉 내가 내 내면에 스스로 위안을 받고 스스로 소통하기 위함을 표현한 겁니다. 이렇듯 그 이미지는 소통의 수단으로서 많이 활용되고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무엇으로 소통할 수 있을까요? 요즘 소통의 아이콘은 카카오톡 아니겠습니까? 그쵸, 카카오톡이죠. 글로 보내는 것도 있지만 우리 카카오톡으로 음성도 주고받고 이모티콘, 이미지로도 주고받고요. 친구들과 혹은 가족들과 카카오톡을 하면서 글로써 이렇게 소통하는 것도 있지만 때론 이렇게 이미지로서 간단하게 이모티콘 하나 딱 보냈을 경우가 더 전달력이 있을 경우가 많죠. 예를 들어서 뭐 선생님도 부부싸움을 하죠. 부부싸움을 할 때 길게 문장으로 네가 어떻든 너가 잘났네, 내가 잘못했네 길게 막 장문을 쓰는 것보다 나의 기분 상태로 간단하게 이모티콘 하나 보내는 게 서로에게 어떤 완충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혹은 화해할 때도 그냥 미안해 라는 말을 전달하기 어렵다면, 좀 껄끄럽다면 그냥 하트 하나 딱 이미지 하나 보내는 것도 그 마음이 전달되는 거죠. 이미지가 이렇듯 뭔가 소통하는 수단으로서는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냥 귀엽다, 재밌다 수준이 아니네요. 정말 산업이라고 할 만한 규모인데, 자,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거죠?
네, 이 이모티콘은 스마트폰의 역사와 함께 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8282, 천사, 기억나실 텐데요. 90년대 중반 무선 호출기, 일명 삐삐 세대들은 이런 숫자들의 의미를 담아서 소통했었죠. 자, 휴대전화가 등장하고 문자로도 대화가 가능해진 뒤에는 이렇게 웃고 우는 얼굴처럼 감정 표현이 가능해졌고요. 자, 그럼 이런 문자들 기억하십니까? 크리스마스나 새해 받던 카드형 문자들인데요.
네, 저도 새로운 걸 받으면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보냈던 기억이 나네요.
네. 자, 이런 문자 그림들이 스마트폰 세대로 넘어오면서 다양한 그래픽으로 바뀌었고요. 소리나 움직임까지 들어가면서 지금의 이모티콘이 된 건데요. 이게 불과 4년 전의 일입니다. 처음에는 10개도 안 됐던 캐릭터들이 지금은 3,000개가 넘는다고 하니까요. 그 성장세가 정말 엄청나죠.
네. 자, 해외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년 시대상을 반영하는 단어를 뽑는 영국의 옥스포드 사전이 올해는 이 이모티콘을 선정했는데요. 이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얼굴. 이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쓴 이모티콘이라는데 알파벳이 아닌 게 올해의 단어로 뽑힌 건 처음입니다.
예, 올 초에는 영국의 가디언지가 미국 오바마 대통령의 국정연설을 이모티콘으로 이렇게 옮겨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평소 이모티콘 사랑이 유별나다는 오바마 대통령의 패러디 사진까지 덩달아 눈길을 끌었습니다.
네. 미국의 자동차 회사 쉐보레는 신차 발표 때 보도자료를 이모티콘으로 내놓기도 했는데요. 이 차보다 이모티콘이 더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모티콘을 쓰는 이유, 또 이모티콘에 열광하는 이유는 뭘까요? 소통, 그리고 해석의 재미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을 수 있고 세대의 장벽을 뛰어넘을 수 있고 감성의 장벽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부분에서 이모티콘이 사랑받고 있다는 것, 그리고 해석의 재미, 깨달음의 재미가 하나의 문화적인 어떤 코드로서 이모티콘을 자리 잡는 데 도움을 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어때요? 이모티콘 참 소통의 아이콘이죠. 여러분도 많이 활용하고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습니다. 요즘 또 이모티콘을 잘 디자인하면 또 대박 터칠 수 있죠. 자, 예전에 이집트, 고대 이집트에도 이런 어떤 이모티콘과 같은 문자 그림이 있었습니다. 그림이 문자가 된 거죠. A, 독수리 모양의 A, B, 뭐 이렇게 알파벳의 기원이 됐다고 합니다. 어떤 이런 고대의 이미지를 우리가 봄으로써 그때 당시의 생활, 모습, 풍습, 그때 당시 사람들의 어떤 생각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수천 년 전의 사람들과 지금의 사람들이 이 이미지로서 소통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 기호를 한번 보세요. 아주 단순하죠. 아래 영어로 설명이 되어 있지만 우린 영어를 굳이 해석하지 않아도 이 기호만 봐도 아, 이게 무엇을 말하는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우리는 픽토그램이라고 합니다. 픽토그램. 화장실. 그 다음에 이건 스카이 라운지. 그러니까 즉 뭐 약간 높은데 요 구름 표시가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계단 위로 올라가고 아주 단순하게 표시가 됐죠. 파빌리온. 자, 이런 픽토그램은 어떨 때 사용할까요? 누가 소통할 때. 그렇죠. 문자를 읽지 못하는 사람들 혹은 언어의 장벽이 있는 다른 나라, 외국인들, 이런 사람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거죠. 문자를 읽지 못하는 어린아이들, 그 다음에 한글이나 영어를 잘 모르는 외국인들, 그 사람들도 화장실을 찾는다? 이 픽토그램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즉, 이미지는 국가와 세대를 넘나드는 도구로서 많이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자, 벌써 5단원입니다. 눈으로 읽는 데이터. 3강은 참 여러 단원이 나오네요. 짧게 짧게 봐도 될 만한 단원이고요. 함께 묶어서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묶어서 보겠습니다. 자, 이 단원은요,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겁니다. 지하철 노선도라든가 아니면은 인포그래픽. 여러분 인포그래픽이라고 혹시 들어봤나요? 정보, 인포메이션과 그래픽의 합성어입니다. 즉, 정보 전달을 보기 좋게 예쁘게 꾸며서 그래픽으로 꾸며서 합성한 것을 인포그래픽이라고 합니다.
자, 방금 보신 영상이 인포그래픽입니다. 즉 단순하게 보기 쉽게 누구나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래픽입니다. 자, 그런 걸 우리는 인포그래픽이라고 하죠. 그러면 인포그래픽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봅시다.
미국의 44대 대통령 버락 오바마. 지난 미국 대선 당시 오바마 캠프에서는 인포그래픽을 활용한 온라인 선거 마케팅을 적극적으로 펼쳤고 성공적인 결과를 냈다고 평가받았습니다. 인포그래픽이란 인포메이션 그래픽의 줄임말로 그래픽 기반으로 패턴과 추세를 파악할 수 있는 아이콘, 수학적 그래프 등 시각 시스템을 이용해 정보를 더욱 쉽고 빠르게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어려운 숫자나 도표가 많은 정보들도 인포그래픽을 이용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으며 흥미를 유발해 정보 습득 시간을 절감시켜줍니다. 또한 기억의 지속 시간을 연장해준다는 장점이 있고 최근에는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등 SNS를 통한 빠른 확산이 가능합니다. 이에 정부는 물론 많은 기업과 개인들이 인포그래픽을 활용해 정보를 습득하고 전달하고 있으며 단순한 정보 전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메시지를 함축적으로 요약하고 주목을 높일 수 있는 그래픽 요소를 첨가함으로 인지율도 상당히 높습니다. 인포그래픽으로 사회적 메시지를 담아 홍보를 하면 저비용 고효율로 홍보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세계 최대 SNS인 페이스북은 최근 사진, 동영상 등 비주얼 콘텐츠를 강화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다시 말해 스마트폰의 발달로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정보를 접할 수 있게 되자 사람들은 더 빠른 정보 전달을 원했고 이와 맞물려 인포그래픽이 최근 1, 2년 사이 급속한 발전을 이룬 것입니다.
현재 인포그래픽은 미디어 분야에서 활발하게 이용되고 있습니다. 텍스트로 된 기사는 인포그래픽으로 시각화하여 다양한 SNS에서 공유됩니다. 높은 가독성과 빠른 전달을 통해 정보 공유에 대한 가치를 높여주므로 인포그래픽은 향후에도 미디어, 교육, 광고, 지역정보, 교육, 농업 등 보다 많은 분야에서 다각도로 활용될 전망입니다.
네, 인포그래픽에 대해서 인포그래픽으로 <laughs> 보신 겁니다. 어때요? 그냥 글로써 텍스트로 주르륵 인포메이션이란 하고 읽는 것보다는 깔끔한 그래픽으로서 어떤 시각적으로 전달이 되니까 더 쉽게 정보가 전달되죠. 네, 바로 이런 걸 인포그래픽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듯 어떤 우린 데이터나 정보를 시각화시켜서 그래픽을 활용한 인포그래픽이라고 합니다. 자, 요 작품은 염색 가공 카멜레온이에요. 실제 카멜레온입니다. 죽은 카멜레온을 뼈에다가 염색을 합니다. 이렇게 염색을 해갖고 덜은 두 조각씩 사진을 따로따로 촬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합성한 거예요. 카멜레온의 뼈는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돼 있구나. 사람들한테 어떤 그 정보를 전달을 쉽게 이해시키죠. 이게 바로 시각화, 데이터를 시각화 시킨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우리를 둘러싼 시각 문화, 우리 주변에 있는 시각 문화들과 소통하는 이미지, 뭐 이모티콘 같은 것들, 이미지로서 소통할 수 있다라는 것, 그 다음에 어떤 데이터가 시각화 시켜서 데이터가 쉽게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 시각화, 인포그래픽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도 뭐 누군가한테 전달하고 싶은 것, 정보가 있을 때 글로 쭉 설명하는 것도 좋지만 그림이랄지 그래픽이랄지 어떤 시각화로 단순화시키는 게 훨씬 더 명확하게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